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용감하게
큰 소리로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으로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더 힘차게 불러볼까요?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우리 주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소년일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주시는 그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으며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네. 주는 나의 소망, 나의 전부, 나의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오늘도 나를 새롭게 하네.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 예배하는 이곳에 주의 영광, 주의 성령 가득하리라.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경배합니다. 주의 영이 내 안에 날 붙드시며 날 거룩해 하시네. 날 깨우시며 내 삶을 통해 예배자 되게 하시네. 주의 영이 내 안에 날 붙드시며 날 거룩해 하시네. 날 깨우시며 내 삶을 통해 예배자 되게 하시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지금 이곳에 내 영이 주를 경배합니다. 내 영이 주를 지금 이곳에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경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예배 드릴 건데요. 예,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큰 은혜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었잖아요. 그죠? 예, 이 말씀을 오늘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죠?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닮는 거는요, 너무 어려워요. 우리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목숨을 내어주시며 사랑하셨어요. 그리고요, 예수님은요, 세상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한테 죄를 지어서 멀어진 세상과 하나님을 화해시키셨어요. 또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예수님이 고통을 당해도 어려움이 생겨도 그래도 항상 기뻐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을 닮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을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성령님이에요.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고요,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이번 한 달 동안 성령의 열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죠. 성령의 열매는요, 9가지가 있어요. 친구들, 뭐뭐 있는지 알아요? 어떤 거? 사랑, 또 희락, 또 화평, 또 절제, 맞습니다. 또 오래 참음 맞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성령의 열매는 이렇게 9가지가 있고요. 우리는 오늘 이 중에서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를 같이 그 모습에 대해서 나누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요, 친구들, 그 전에 전도사님이 문제 하나를 낼게요. 여기 앞에 이제 4가지 단어를 보여줄 건데 이 4가지 단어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인지 전도사님이 생각하고 있는 그 공통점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봐 주세요. 자, 첫 번째, A. 손톱깎이, 손톱깎이. 아직 모르겠죠? 공통점을 찾아야 되니까. 두 번째, 돌다리. 아직 모르겠죠? 세 번째, 밤하늘. 공통점이 있는 걸까요? 네. 마지막, 논밭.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 뭐가 섞여 있어요? 맞았어요. 이 단어들은요, 두 가지 의미가 합쳐져 있어요. 한 가지 의미가 있는 두 단어가 합쳐져 있죠. 우리는 그런 것을 합성어라고 말해요. 우리 친구, 네, 박수를 치겠습니다. 너무 똑똑합니다. 네. 네, 전도사님 못 맞출 줄 알았는데, 맞아요. 이 합성어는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한 가지의 의미가 있는 어근과 또 다른 의미가 있는 어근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단어가 합성어예요. 그리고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눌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마크로디미아라고 하거든요. 뭐라고 한다고요? 따라해볼까요? 아, 너무 소리가 작잖아요. 크게 한번 따라해봐요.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마크로디미아. 이 마크로디미아라는 단어는요, 이 단어도요, 합성어예요. 어떻게 합성어냐면요, 마크로, 먼, 오래, 길게, 그리고 디미아, 화, 마음, 감정이라는 의미가 담긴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 단어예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크로디미아, 오래 참음. 좀 어렵죠? 네, 이 마크로디미아는요, 친구들, 나의 감정, 마음, 화, 이것에서 멀어져서 참는 것, 인내하는 것, 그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걸 한국어로 오래 참음이라고 단어를 번역해서 우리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마크로디미아라는 오래 참음이라는 이 열매, 이 성령의 열매의 모습을요, 우리 성경 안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몇 가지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자, 맞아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요, 오래 참은 모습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75세에 약속을 받았어요. 너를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가진 사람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 이 네가 보고 있는 온 땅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아브라함은 믿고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99세가 됐는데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사라와의 사이에서 아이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100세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친구들, 지금 몇 살이에요? 13살이에요? 12살이에요? 지금 몇 년 살았어요, 우리 친구들? 13년? 12년? 11년? 만 11년? 만 10년? 11년이요? 와, 근데 아브라함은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100년? 아니, 100살까지 기다렸대요. 25년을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산 날들보다요, 아브라함이 더 많이 기다린 거예요. 기다릴 수 있겠어요? 아, 너무 힘들죠. 그리고요, 아브라함은요, 이렇게 겨우 얻은 아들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어요. 기다리고 기다려서 100살에 겨우 내 아들을 얻었는데 이 아들을 바치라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의 슬픔도 그의 아픔도 고통도 멀리하고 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어요.
그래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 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다른 제물을 받으셨지만 아브라함은 그 순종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는 이렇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다리는 그 오래 참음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을 믿으며 내 소중한 아들을 드리는, 내 슬픔을, 내 고통을 멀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참음을, 오래 참음을 아브라함이 행동하였습니다. 행하였습니다. 말씀이 있죠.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오래 참고 견딘 후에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 아멘. 또 있어요. 성경 안에서 오래 참았다라는 그러한 모습이요. 또 어떤 모습이냐면요, 우리 이 성경 안에 구약에 선지자들이 나오거든요. 이 선지자들이요, 다른 사람들이 막 돌을 던지고 괴롭히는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너는 거짓말쟁이야! 라고 욕하는 상황에서도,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독하고 하나님 앞에서 큰 잘못을 저지르는 그러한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선지자들은요, 그들의 감정, 화가 나고 또 두렵고 또 하고 싶지 않은 그들의 감정과 멀리하고 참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계속 선포했어요. 네, 형제들이여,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으로 삼으십시오. 야고보서 5장 10절 말씀. 아멘. 이때에 나타나는 인내의 본, 이 인내가요, 아까 우리가 나누었던 오래 참음 그 단어입니다. 친구들, 한 가지만 더 전도사님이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가 방주를 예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구원받은 사람이 적으니 단 8명뿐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도요, 우리한테 오래 참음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온 땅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행동들을 하고요, 하나님이 화가 나는 행동들을 했는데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 땅을, 그 사람들을 모두 심판하시기로 작정을 하셨는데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로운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노아였어요. 하나님은 그를 살리시고 싶으셨고요. 그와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새 인류를 이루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온 땅의 사람들이 죄를 짓고 화가 나는 상황들이 계속되지만 그 상황들을 참으시고 참으시고 참으시며 노아가 방주를 다 완성할 때까지 기다려 주셨어요. 그리고 다 완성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홍수로 심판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오래 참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이 성령의 열매는요, 친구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그 뜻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구원이 이루길 우리가 바라며 그것을 위하여서 나의 감정과 멀리하고 참아내는 것, 그것을 오래 참음이라고 해요. 그것이 우리가 맺어야 하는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이에요. 와, 너무 어려운 것 같죠? 그죠, 친구들? 그런데 우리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의 모습을 닮는 것, 그것은 어렵지만 성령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닮게 해주실 거고, 그 닮아가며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거라고요. 그리고요, 친구들, 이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 있게요, 먼저 열매를 맺어주신 분도 있어요. 이 열매를 먼저 맺어주신 분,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것을 지킬 수 있게, 그것을 이룰 수 있게 말이에요. 친구들, 예. 왜 놀란 거예요? <laughs> 예, 알고 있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셔서 죽고 다시 살아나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어요.
그렇기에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라는 것, 전도사님이 계속 말했지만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의 모습대로 따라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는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라고 했죠. 친구들이 예수님을 내 학교의 친구에게, 내 학원의 친구에게 전하는 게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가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하고 성경의 말씀이 다른데? 근데 학교에서 배운 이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니까 이것이 틀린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 틀린 것을 틀렸다라고 말하는 것, 그게 두려울 수도 있어요. 혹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아는 내 옆에 친구를 이 친구가 나를 괴롭히고 때리고 욕해서 화가 나고 미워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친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의 감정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것이 가능하고요. 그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이루어 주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드러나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라는 것이 드러나고, 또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어 그 구원에 이르게 되는 그 큰 은혜와 영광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친구들은 분명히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을 맺을 것이고요. 그 열매는 우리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기쁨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아까 전에 같이 나누었던 그 9가지의 성령의 열매, 그 모든 것을 맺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그것을 위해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참아주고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갈 때에 그것조차 하나님 참아주시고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품고 그 뜻을 위하여 우리도 우리 친구들도 오래 참을 수 있는, 나의 감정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인, 하나님의 구원이 먼저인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